5시 반이 되면 민경 씨도 퇴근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동분서주. 수조를 돌아다니면서 구석구석 살펴보느라 바쁩니다. 무언가를 찾고 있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요.
퇴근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수조 점검을 하고 있는데 내가 먹다 남은 사료가 떨어졌는지 아니면 수영은 잘하고 있는지 뭐 내일 청소해야 할 곳이 있는지 뭐 이런 것들을 보고 있어요.
물이 깨끗해야 그 안의 동물들이 건강하고 쾌적하게 생활할 수 있겠죠.
이렇게 부유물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똥 같은 것도 여과를 하고.
이런 물들을.
네.
그런데 퇴근 시간인 걸 잊은 걸까요? 물범 수조에 들어간 민경 씨가 긴 호스를 꺼내옵니다. 아마 청소를 시작할 모양인데요.
저희가 이게 수중 청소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물이랑 같이 안에 부유물 같은 걸 빨아들이는 거거든요.
물속의 노폐물을 걸러주는 여과장치입니다.
이거를 전기를 꽂아주면은 여기 보면은 호스가 지금 비어 있어서 떠 있는데 가라앉을 거예요. 점점 더.
아, 그러네.
네, 물이 빨아들이면서 호스가 가라앉을 거예요.
물을 잘 빨아들이는지 확인한 다음 호스를 찌꺼기를 걸러내는 관에 연결해줍니다.
그러면은 이제 걸린 거 확인한 다음에 이제 저는 잠수 장비를 착용하러
아무래도 오늘 정시 퇴근은 틀린 것 같습니다. 압축된 공기가 들어있는 탱크를 챙기고 물에 들어갈 준비를 하는데요. 퇴근 시간은 이미 훌쩍 지났는데 서두르는 기색도 없습니다. 여유롭게 물에 몸을 던지는 민경 씨.
아, 거기서 입으시는구나.
정시 퇴근보다 더 급한 게 수족관 청소라고 합니다. 수질은 해양동물들의 건강과 직결된 문제니까요. 이제 본격적으로 물범이 사는 집 청소를 시작해볼까요? 물범은 물속에서 분변을 해결하는 습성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더 신경 써서 수질을 관리하려고 노력한다고 하는데요. 노폐물을 발견하면 이렇게 호스를 통해 빨아들입니다. 바닥을 꼼꼼하게 훑어야 하니 여간 고된 일이 아닙니다.
제가 청소를 하러 들어가도 자기 집 챙겨주고 이러고 있는 건데 막 빗자루 뺏어서 들고 가고 <laughs> 쪼고 가기도 하고 막 그럴 때 있으면 되게 얄미워요. <laughs>
분변을 빨아들이고 나면 바닥이나 수조에 낀 이끼까지 깨끗하게 닦아줍니다. 만약 수질이 탁하거나 아크릴이 더러워지면 관람에도 방해가 되겠죠. 아쿠아리움을 찾은 모든 사람이 즐거운 추억을 갖고 돌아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청소하는 민경 씨. 드디어 물 밖으로 그녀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나오자마자 숨 고를 틈도 없이 바로 확인해야 하는 곳이 있다네요.
이제 이 똥을 걸러낸 걸 빼야 되거든요.
수조 안에서 빨아들인 노폐물을 걸러내는 통입니다.
우와, 생각보다 뭐가 많이 나오는구나.
이게 뭐 찌꺼기, 사료 찌꺼기도 있고 뭐 이렇게 이게 다 똥이에요.
네.
<laughs>
아,
장비를 다루는 기술도 필요하지만 그것보다 중요한 게 체력이랍니다.
그래서 저희 아쿠아리스트들은 체력이 웬만하면 다 일반인보단 좋은 것 같아요.
어.
이 일 하려면.
아, 그래요?
네, 아주 힘도 진짜 세고 여자들도. 그래서 제가 선물 하나 드릴게요. 물범 수염이에요.
아, 정말요?
네, 이게 물속에 많이 떨어져 있는데 제가 청소할 때마다 주워와요.
아, 고맙습니다. 네.
그래서 친구들이나 뭐 놀러 오면 주고 있어요.
아,
민경 씨에게는 세상 무엇보다 귀한 선물 아닐까요?
여기 상어들이 무태상어라는 상어거든요.
무태?
무태상어. 네, 제주도에서도 직접 사는 친구들이고 상어 같은 경우에는 만지면 사포처럼 엄청 까끌까끌해요.
무태상? 어. 아, 피부맨이요?
네. 돌고래나 이런 애들이랑 다르게 완전 방패 비늘 이런 걸로 이루어져 있어가지고 만지면 사포를 만지는 것처럼 그렇고 진짜 세게 박으면 살같이 벗겨질 정도로 엄청 까끌까끌하게 이 친구들은 참치! 국내 최초 그리고 국내 유일 전시 중이에요.
아, 그래요?
<laughs> 네.
아쿠아리움에서 더불어 살아가는 500여 종의 해양 생물. 이 작은 바다를 만들고 지켜가는 사람들이 바로 민경 씨 같은 아쿠아리스트입니다.